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우리 일상 속에서 늘 만나는 친구, 하지만 그 속을 제대로 알지 못했던 과일 이야기를 나눠보려 합니다. 오늘 이야기가 여러분의 건강을 지키는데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버튼 꼭 눌러주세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무더운 여름달 입맛을 잃었을 때 시원한 수박 한 조각, 달콤한 복숭아 한 입은 정말 큰 위로가 되죠. 비타민, 미네랄, 수분이 풍부한 과일은 몸에 좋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과일은 아무리 먹어도 건강에 좋다고 믿어왔죠. 그런데 최근 연구들은 조금 다른 이야기를 합니다. 과일 속 천연당, 즉 과당이 과하게 섭취되면 오히려 간에 부담을 주고 비알코올성 지방간이나 내장 지방 증가를 유발할 수 있다는 겁니다. 오늘은 이 이야기를 함께 풀어보겠습니다. 과일의 진짜 얼굴, 그리고 건강하게 과일을 먹는 법에 대해 자세하게 알려드릴게요. 먼저 실제 사례 하나를 소개해 드릴게요. 서울 강북구에 사시는 61세 이용민 씨는 그간 건강에 큰 걱정이 없던 분이었습니다. 평소 술도 거의 하지 않으셨고 운동도 가끔 가벼운 걷기를 하셨지만 특별히 병원에 다닐 정도로 심각한 지병은 없었죠. 식사도 규칙적으로 하던 분이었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건강검진을 받으시고 나서 간 초음파 검사와 혈액검사 결과에서 지방간 소견이 나왔습니다. 도대체 왜 지방간이 생긴 걸까? 의사는 식습관을 물었습니다. 이모 씨는 자신있게 말했습니다. 저는 군것질 거의 안 하고 술도 마시지 않고 밥도 적당히 먹어요. 대신 과일을 많이 먹습니다. 식사 후에 꼭 감 23개, 사과나 귤 몇 개 더 먹고 저녁에 디저트로 과일을 먹는 습관이 오래되었습니다. 문제는 바로 그 과일이었습니다. 실제로 이용민 씨는 하루에 귤 34개, 감 12개, 사과 반 조각 정도를 식후 간식으로 마구 먹는 날이 많았다고 하셨습니다. 밥 대신 과일을 먹으면 건강에 더 좋지 않을까는 생각이 오랫동안 마음속에 있었던 습관이었지요. 그 결과 체중은 조금씩 늘었고 허리 둘레도 점점 커졌습니다. 의사는 이 식습관이 지방간에 영향을 줄 수 있다고 판단했고 이 씨에게 과일량을 대폭 줄이실 것과 식사 후 과일 대신 저당 저지방 단백질 위주 간식으로 대체할 것을 권유했습니다. 처방대로 과일을 절반 이하로 줄이고 과일 대신 요구르트나 견과류 소량으로 바꾸신 후 몇 주 지나니 AST/ALT 수치가 안정되고 복부 팽만감도 줄어들었다는 후문입니다. 이 사례는 단순히 과일이 나쁘다는 경고가 아닙니다. 과도한 양과 잘못된 섭취 방법이 문제라는 뜻입니다. 그럼 이제 과일의 좋은 면부터 살펴볼까요? 과일은 인체에 꼭 필요한 영양소가 풍부합니다.
비타민C는 면역력을 높이고 베타카로틴은 우리 몸의 노화를 늦추는 항산화 작용을 합니다. 칼륨은 혈압을 조절해주고 식이섬유는 장의 운동을 도와 변비를 예방하죠. 또한 수분이 풍부해서 여름철 탈수를 예방하고 입맛이 떨어졌을 때 달콤한 맛으로 식욕을 되살려줍니다. 그래서 과일은 분명 선물 같은 음식입니다. 하지만 아무리 좋은 것도 양을 지키지 않으면 독이 될 수 있습니다. 이제 과일의 또 다른 얼굴, 과당 이야기를 해볼까요? 우리가 먹는 과당, 즉 프럭토스는 대부분 간에서 대사됩니다. 문제는 간이 한 번에 처리할 수 있는 양이 정해져 있다는 겁니다. 과당을 많이 섭취하면 간은 남는 에너지를 지방으로 바꿔 저장하기 시작합니다. 이 과정을 통해 간에 지방이 쌓이게 되고 결국 비알코올성 지방간이 생길 수 있습니다. 여기에 운동 부족, 과식, 당뇨병, 비만이 겹치면 그 위험은 훨씬 커집니다. 그럼 과일 속 과당도 설탕이랑 똑같이 나쁜가요? 많은 분들이 이런 질문을 하십니다. 정답은 아닙니다. 과일 그 자체로 먹는다면 이야기가 달라집니다. 통과일에는 과당 외에도 섬유질과 물, 그리고 각종 항산화 성분이 함께 들어 있습니다. 이 성분들이 과당의 흡수를 늦추고 혈당이 급격히 오르는 걸 막아줍니다. 하지만 과일 주스, 착즙 음료, 스무디로 마신다면 이야기가 달라집니다. 섬유질이 사라져버려 과당이 빠르게 흡수되고 혈당이 급격히 올라갑니다. 게다가 주스 한 잔에는 사과 두세 개, 오렌지 네다섯 개의 당이 들어있을 수 있습니다. 마시기엔 간편하지만 당은 농축된 채로 들어오죠. 실제로 여러 연구에서 과일 주스를 자주 마시는 사람은 지방간 위험이 높다는 결과가 나왔습니다. 그래서 전문가들은 입을 모아 말합니다. 과일은 통째로 씹어서 먹는 것이 가장 안전하다. 이제 실제로 어떻게 먹는 게 좋을지 실천법을 자세하게 알려드릴게요. 하루 권장량은 한 번에 손바닥 크기 정도, 즉 사과 하나, 귤 2개, 포도는 한 줌 정도가 적당합니다. 이걸 하루 2번 이내로 나눠서 드세요. 특히 당뇨나 지방간이 있는 분은 하루 한 번으로 양을 더 줄이는 게 좋습니다. 가능하다면 식사와 함께 또는 식후 30분 이내에 소량을 드시는 게 좋습니다. 주스는 특별한 날 한 잔 정도로만, 그리고 공복에 마시는 건 피하세요. 또 과일만 단독으로 먹기보다는 단백질과 함께 드세요. 예를 들어 사과 한 개와 삶은 달걀 한 개, 배 한 조각과 무염견과 몇 알 이런 식으로 섞으면 혈당 상승을 완화할 수 있습니다. 특히 블루베리, 라즈베리, 딸기 같은 베리류는 당 함량이 낮고 항산화 성분이 많아 노년층에게 아주 좋은 선택입니다. 주의해야 할 점도 있습니다. 첫째, 말린 과일입니다. 건조되는 동안 수분이 빠지면서 당이 농축되기 때문에 작은 양에도 많은 당이 들어 있습니다. 둘째, 자몽입니다. 자몽은 일부 약물의 대사를 방해해 혈압약이나 콜레스테롤 약과 함께 먹으면 부작용이 생길 수 있습니다. 약을 복용 중이라면 반드시 의사나 약사와 상의하세요. 그럼 하루에 과일 한 그릇 정도는 괜찮을까요? 네, 일반적으로 건강한 분이라면 괜찮습니다. 하지만 한 그릇의 기준이 중요합니다. 보통 우리가 생각하는 큰 과일 접시가 아니라 작은 그릇에 손바닥 크기 과일 한두 개 정도면 충분합니다. 또 공복에 과일을 먹으면 건강하다는 말도 있는데요. 고당도 과일을 공복에 단독으로 먹으면 혈당이 빠르게 올라갈 수 있습니다. 가능하면 식사와 함께 혹은 간식으로 소량 드세요. 이제 실천할 수 있는 하루 과일 루틴을 예로 들어볼까요? 아침에는 통밀빵 한 조각에 블루베리 한 줌, 점심 후에는 배 한 조각, 오후 간식으로 사과 반쪽과 아몬드 몇 알, 저녁에는 과일을 따로 먹기보다는 식사와 함께 소량만 곁들이세요. 이렇게 하면 당 섭취를 조절하면서도 비타민과 수분을 충분히 섭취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 이야기를 정리하자면 이렇습니다. 과일은 분명히 건강에 좋습니다. 하지만 얼마나 어떻게 먹느냐가 더 중요합니다. 통과일을 중심으로 양을 지키고 주스나 말린 과일은 가끔만, 당뇨나 지방간이 있다면 의사와 상의해서 양을 조절하세요. 만약 최근 들어 체중이 갑자기 늘거나 복부가 단단해지고 건강검진에서 간 수치가 높게 나왔다면 혹시 과일을 너무 많이 먹고 있진 않은가? 한번 돌아보세요. 과일은 여전히 우리의 건강한 친구입니다. 다만 그 친구와 적당한 거리를 유지해야 합니다. 오늘 저녁 부엌에 있는 과일 바구니를 보시면서 이젠 조금 다르게 먹어봐야겠다. 이렇게 마음먹으신다면 그것이 바로 건강의 시작입니다. 이 영상을 가족이나 지인들에게 공유해 주세요. 작은 습관이 큰 변화를 만듭니다. 오늘 이야기가 여러분의 건강을 지키는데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버튼 꼭 눌러주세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마지막으로 여러분께 전하고 싶은 한 문장, 작은 습관이 간을 지킵니다. 오늘부터 통과일 한 번 더 생각하며 건강하게 과일의 맛을 즐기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